안녕하세요. 자연은내친구입니다. 아, 오늘은 십일월 사일 금요일이고요. 아, 오늘도 동네 어, 뒷산 쪽으로 어, 짬 산행을 어, 지금 해보려고 산으로 들어왔고요. 지금 보이시는 이 골짜기를 어, 쭉 타고 올라가면서 느타리 버섯 산행을 어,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 오늘도 어, 열심히 한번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산행한 지 지금 어, 삼십 분 정도 지났고요. 제가 얼마 전 그 영상에서 하산하면서 어, 느타리를 만났고요. 오, 자, 오늘 두 번째 느타리를 만났습니다. 와, 지금 바닥에 쓰러져 있는 어, 고사된 참나무에서 느타리 버섯이 어, 발생이 되었는데요. 사이즈가 아주 좋고요. 자, 상태도 아주 탱글탱글하고 어, 아주 너무 좋습니다. 아, 자, 자, 아래쪽에도 발생이 되었는데요. 어, 아주 상태가 어, 좋습니다. 아, 지금 산행한 지 삼십 분 만에 동네 뒷산에서 어, 느타리 버섯을 올해 들어서 어, 두 번째 만나는 느타리 버섯이고요. 자, 야산에서도 이렇게 어, 느타리 버섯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자연의 신비로움을 어, 다시 한번 느낍니다. 자, 요 아이들 채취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이고. 자, 느타리 버섯의 표면이 아주 반질반질하고요. 갓 아래쪽도 어, 아주 어, 깨끗하고 상태가 아주 너무 좋습니다. 자, 여기도, 이 아이도 아주 상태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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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태가 아주 너무 좋습니다. 와. 자, 이 느타리 버섯에는 그 흰 혹병이라는 어, 병이 생기는데요. 자, 그런 혹병도 지금 보이지 않고 아주 어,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아, 여기 아래쪽에도 채취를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아래쪽에도 어, 상태가 어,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쓰러져 있는 어, 고사된 참나무에서 느타리 버섯을 채취를 했고요. 어, 상태가 아주 어, 깨끗하고 너무 좋습니다. 자, 또 다른 아이들이 있을지 어, 기대가 되는데요. 자, 계속해서 어, 산행을 어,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주일 만에 낙엽이 지금 굉장히 많이 떨어졌고요. 어, 미끄러워서 어, 산행하실 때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두 번째 느타리가 아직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어, 지금 산행한 지 어, 두 시간 정도 지났는데 어, 다른 아이들을 어, 찾아보면서 슬슬 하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